경기를 해볼 건데 일단 먼저 돌리기 먼저 해볼게요. 얜 지구력, 얜 소닉팽이의 이름은, 얜 이름을 잘 몰라요. 얜 거의 그 소닉팽이에서 어떤 TV에서 나왔던데 그래서 돌려만 해봤습니다. 이건 여기 얜 RS고요. 공격형이에요. 얜 어떤 형인지 아무것도 몰라요. 그냥 안 말해줬어요. 그래서 지금 그 슛. 공격형 가고, 얜 솔라나이트예요. 그래가지고 얜 솔라나이트여가지고 거의 잘 안 돌아가요. 자, 이제 경기를 해볼 건데 팀을 정하겠습니다. 얘 대 얘, 그 다음 얘 대 얘 경기장으로 바꾸겠습니다. 자, 이제 이 팽이들 가지고 정하는 건데 이렇게 이 두 묶음씩 가릴 건데 가위가위보로 정해서 안 넘어진다가 예뻐. 제가 이겼어요. 그럼 아빠는 요거하고 전 요거 하겠습니다. 여기서 원하는 거 하나 골라봐요. 그리고 여기를 여기 위에 하고 이렇게 부딪히는 거예요. 그럼 이건 잘 안 되니까 이렇게 이건 빼고 하겠습니다. 이게 소닉팽이고 그냥 솔라나이트. 3, 2, 1, 고 슛! 오! 얘가 살짝 조금 0.1초 더 잘 돌아갔고요. 얘 일단 이긴 얘, 얜 진 얘고요. 진 패자부활전으로 또 이렇게 할 건데 하겠습니다. 3, 2, 1, go 슛! 어? 이건 잘못 돌렸고요. 3, 2, 1, go 슛! 어? 공격형인데도 지구한테 공격했는데 얘가 졌네요. 그럼 이렇게 되고 얘 대 얘입니다. 이야, 결승전이에요. 그래, 잠깐만요. 패자부활전 할 거예요. 3, 2, 1, go 슛! 어? 얘가 이렇게 해서 쳤는데도 공격형이 안...
그럼 얘가 이겼어요. 그럼 이제 얘랑 써야 되겠어요. 그리고 얘 이긴 사람이 얘랑 싸웁니다. 여기서 둘이. 3, 2, 1, go, 슛. 이렇게 돌아온단 말이지. 지금 부딪혔습니다. 3, 2, 1, go, 슛. 소닉팽이가 거의 이게 여기 뾰족 거의 여기 계속 계속 이렇게 뾰족한 데는 거의 잘 안 돌아가요. 얘도 거의 그래가지고 이게 뾰족한 데가 엄청 많아가지고 잘 안 돌아가요. 그리고 이제 패자부활전 소닉팽이는 지고 얘랑 싸우겠습니다. 3, 2, 1, go, 슛. 오, 둘 다 세긴 한데, 비겼어?
얘가 이겼어요.
얘? 얘가 일단 이겼으니까 1등, 2등, 뭐지? 얘 3등, 4등?
3등, 4등.
3등, 4등. 그리고 제가 그래가지고 팽이를 준비했거든요. 여기서 한 개만 골라봐요. 이거요? 그럼 이건 일단 저거 잘 안 받고요. 이건 네모지 팽이. 전 얘가 하겠습니다. 얘는 특수형. 얘랑 거의 똑같고 얘는 거의 돌려보세요. 3, 2, 5, 3, 2, 1, go, 슛. 그럼 얘도 한번 굉장히 돌려볼게요. 오, 얘도 특수형인데도 잘 안 돌아가요. 특수형 안 돌아가고. 그냥 그런데 뾰족한 데가 잘 안 나왔는데 이렇게 될 수가 없는데. 다시 한번 돌려볼게요. 그럼 얘 대 얘 해보겠습니다. 3, 2, 1, go, 슛. 오, 얘가 그럼 이번엔 팀인데 많이 돌아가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이걸로 많이 돌려가지고 하면 이렇게 넘쳤어요? 그럼 다시 돌리는 거예요. 이렇게 진행할 거고요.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리턴 것이.
부지치네. 딱 이거 다 돌아간 것 같은데 이제 끝났네요. 안녕.
안녕.